오늘은 천구백삼십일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살았던 박완서 작가의 단편 소설 참을 수 없는 비밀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이 소설의 주인공인 사십 대 주부 하영은 대학 시절 겪은 한 사건으로 인해 이십 년 동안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그 사건은 마을의 웅덩이에서 발생했습니다. 하영은 당시 세준과 데이트하던 중 자신의 설레이는 마음을 들키지 않으려 엉뚱한 말을 꺼냅니다. 그녀는 세준에게 수영할 줄 아느냐고 묻고 웅덩이에 물귀신이 있어 마을 사람들은 무서워서 들어가지 않는다고 말합니다. 그러자 세준은 이렇게 대꾸합니다. 바보, 물귀신을 믿냐? 다들 믿으니까 다들 무서워하는 게 믿는 거지 뭐. 있지도 않은 걸 무서워하는 건 바보짓이야. 있으면 어쩔래? 싸워 이기지 어쩌긴 어쩌냐. 그럼 싸워봐. 내 앞에서 싸워서 어디 한번 이겨봐. 하영의 장난스러운 말에 세준은 웅덩이에 뛰어들었고 결국 익사하고 맙니다. 하영은 필사적으로 인공호흡을 시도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. 하영에게는 송장과의 그 차가운 입맞춤이 남자하고 생전 처음 가져본 육체적 접촉이었다. 그 말을 차마 입 밖에 낼 수가 없었다. 믿어주고 안 믿어주고는 둘째였다. 사자와의 입맞춤이 최초의 입맞춤이란 사실은 얼마나 참을 수 없는 비밀인가. 그 사건 이후 하영은 그녀의 주변에서 불행한 일이 생길 때마다 자신이 남을 해코지하는 어떤 힘을 지닌 게 아닐까 하는 자책감에 시달리게 됩니다. 결혼 후에도 그녀는 가족에게 불행이 닥치기 전에 스스로 어디론가 사라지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하고 매년 한두 번씩 가출을 반복합니다. 세준이 죽은 지 이십 년이 지난 어느 날 하영은 다시 가출해 바닷가의 한 호텔에 머물던 중 모래사장에서 시체를 발견하고 세준을 떠올리며 시체 곁에서 목 놓아 울게 됩니다. 하지만 사망 원인이 익사가 아니라 자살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 그녀는 이십 년 동안 자신을 억눌러온 트라우마에서 벗어나기로 결심합니다.
이번엔 달라, 달라져야 해. 하영은 솔밭을 휘청휘청 걸어 나오면서 다짐을 했다. 선수를 쳐야 한다. 그게 최선의 예방책이다. 난 내 가족을 사랑하니까 사랑의 감정으로 목이 맨다. 급히 호텔방으로 돌아온다. 이번 가출은 여느 때의 소풍하고 다르다는 걸 분명히 해둬야 한다. 하영이 결국 트라우마에서 벗어나는 용기를 가질 수 있었던 것은 그녀 곁에 따뜻한 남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작가는 하영의 남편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. 인물은 별로였지만 인품이 너그럽고 정이 많은 사람이었다. 발작적으로 안 살 거야. 이런 집에서 숨 막혀 못 살아. 이렇게 주기적으로 생태집을 잡아 집 안에 풍파를 일으키고 집을 나오는 게 그녀의 상투적인 선수치기였다. 그런 짓을 남편은 우리 집사람의 봄소풍 또는 가을소풍이라고 부르면서 따뜻이 맞아들이고 더 잘해주려고 애썼다. 이 소설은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려는 하영의 노력과 그녀를 감싸는 가족의 사랑을 잘 그려냈습니다. 특히 아내의 상처를 이해하고 그녀의 정신적 고통을 공유하면서 함께 이겨내려는 남편의 모습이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. 나는 그의 따뜻한 배려와 인내심에 경의를 표합니다. 이 소설을 통해 우리는 육체적 질병뿐만 아니라 정신적 상처 또한 주위 사람들에게 솔직하게 털어놓을 필요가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. 그래야만 주위 사람들의 이해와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만약 주인공 하영이 자신의 트라우마를 끝내 비밀로 감추고 있었더라면 아무리 자상한 남편이라도 그녀의 반복적인 가출을 이해하지 못했을 것이며 결국 더 큰 불행을 초래했을지도 모릅니다. 사랑하는 사람에게 비밀을 감춘다면 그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며 사랑하는 사람이 털어놓은 비밀을 이해하지 못하고 포용하지 못한다면 그것 또한 사랑이 아닙니다. 감사합니다.
사랑하는 사람아, 나의 말 좀 들어보렴. 두 눈을 꼭 감고 나의 말 좀 들어보렴.
따뜻한 마음을 나눠주고 믿어주고 굳은 일 슬픈 일들을 우리 나눠 가지자. 모진 풍파 헤치고 달 속의 전설을 생각하면서
우리 사랑
우리 사랑 하는 마음 변치 말고 믿어보자.
하는 마음